의미 없는 하루가 아니라 가장 소중한 생명의 빛, 아, 그 빛 속에 우리를 있게 하시고 그 창조의 빛으로 어, 망대를 만들도록, 예, 그 어, 빛이신 복음, 아, 그 복음을 증거하는 어, 빛, 빛이 되는 캠프, 우리를 그 속으로 부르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 빛을 주셨는데 아, 알아보지 못하는 그 상태가 아, 하나님 떠난 상태고 해결할 수 없는 저주 재앙을 막을 수 없는 어, 죄의 상태고 왕노릇하며 우리를 멸망으로 끌고 가는 사단에게 장악된 상태, 이 안에서 도저히 세상에 어떤 방법으로도 나올 수 없는 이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의 문제에 갇혀버린 이 상태에 어, 놓이게 되는데, 어, 하나님의 아, 하나님의 말을 안 들어서 그렇다. 하나님 떠난 건 하나님의 말을 안 들어서, 예, 하나님의 말을 안 들어서 그렇다는 어, 실제 예, 말씀. 어, 그래서 죄 저주에 빠지, 빠진 것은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 안 믿기 때문에, 예. 믿지 않아서 하나님 말을 안 듣고 안 믿고 어, 결국 그래서 우리를 멸망으로 무시무시한 비참, 너무나 두려운 정말 깜깜한 흑암, 혼돈, 공허 속으로 어, 끌고 가는 사단에게 장악된 상태. 아, 근데 지금은 이 부산 노회 캠프가 시작된 이 시간표에 어, 우리의 시대가 왔다. 예, 하나님이 정확하게 어, 우리의 시대를 선포해 주시면서 구원의 길 가지고 주인을 만난 우리에게 이 구원의 길로 주인을 만나게 해서 해방받도록 해야 될 어, 준비된 문들을 찾고 준비된 어, 시스템을 찾고 준비된 영혼을 찾는 이 해방의 축복을 전달하도록 어, 캠프를 우리에게 이제 하도록 인도하셨어요. 그래서 결국 현장에 생명의 빛을 비추고 생명의 빛의 망대를 만들어서 죽음으로 끌려가던, 재앙으로 지옥으로 사단에게 끌려가는 인생을 살리는 승리, 그거 하도록, 그 안에서만 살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는 이 사실을 어, 믿고 오늘도 예, 이 답, 모든 사건, 모든 어, 지금 음, 사람, 모든 문제를 이 답으로 어, 보는 눈이 열리도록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셨습니다. 예. 우리, 우리가 우리 죄에서 죽고 있는데 거기서 우리를 음, 생명으로 살게 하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라신 이 사실이 오늘 우리 심령 속에 우리 가는 현장에 이 생명의 빛이 어, 반드시 비춰질 걸 믿습니다. 아, 저 정말 어, 사모늘 속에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 어, 우리가 어떻게 했더니 어떤 역사가 일어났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준비하신 응답을 보게 하시는 그 사모늘, 하나님이 그 현장을 보는 문제. 예. 캠프를 이해하면 어, 모든 이제 응답이 예, 따라오고 어, 실제로 사역이 실제 되고 어, 그런다고 했는데, 음, 그래서 아, 그, 어, 되어지는 캠프, 어, 모델 캠프 이 영상을 우리가 몇 주 동안 반복해서 보면서 어, 이제 객관적으로 했던 기도 제목이 이제 실제적으로 바뀐 거였죠. 어, 객관적으로 어, 우리가 우리 어, 교회 안 성도와 일꾼들을 다 분석하면서 잡았던 어, 기, 캠프의 기도 제목은 어, 당연히 다락방 확산, 제자 어, 세우는 미션홈 확산, 그거 지속하기 위해서 캠프를 지속하는 지교회 이렇게 어, 기도 제목을 어, 잡았었는데 당연한 거를 어, 잡았었는데 아, 이제 되어지는 캠프, 어, 하나님이 하시는 캠프, 어, 하나님이 어, 일꾼만 준비되면 반드시 문을 준비하고 어, 시스템을 준비해서 우리를 가게 하신다는 이 어, 캠프를 우리가 음, 보면서 아, 기도 제목이 이제 좀 구체적으로 바뀐 것이요. 음, 캠프를 이해하게 해주세요. 아, 진짜 사역자들이 열심히 사역하고 어, 하는 게 아니라 캠프를 이해하게 해주세요. 해야 되니까 캠프를 하는 게 아니라 캠프를 이해하게 해주세요. 창조에 비친 캠프, 하나님이 하시는 캠프, 어, 진짜 캠프를 이해하게 해주세요. 어, 이해하면 이해한 자가 어, 갈 때 하나님이 준비하신 응답을 어, 반드시 어, 받을 거기 때문에 아, 캠프를 이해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전교인이, 전교인이 함께 어, 현장에 나가는 사람이나 어, 직장을 가는 사람이나 어, 다 같이 전체가 함께하는 이 캠프인데 전교인이 되어지는 캠프를 체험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어, 정말 이 캠프를 하나님이 하시고 되어지고 어, 하는 이 캠프를 지속할 수 있는 지교회를 세우는 캠프가 되게 해주세요. 어, 이렇게 이제 기도 제목이 여기까지 바뀌었는데 이제 또 어, 하나님이 더 어, 이, 어, 방향과 이제 기도 제목을 또 인도해 주실지를 어, 기대하면서 지금 말씀을 어, 우리에게 눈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어, 주신 영상들을 지금 이제 우리가 어제 계속 올린 것들을 어제 우리가 가서 듣고 어, 우리 교회 단톡에 올린 것들을 우리가 계속 여러 번 듣는 중에 이제 또 하나님이 우리 어, 눈을 여시고 방향을 분명하게 인도해 주시겠죠. 저는 음, 저기 그 어, 되어지는 캠프 모델 캠프 영상이 이천오 년도에 에, 인도받은 그 영상인데 음, 저는 어제 어, 이른, 이른 새벽에 그 우리 교회 이 자리에 하나님이 입당하게 하시면서 어, 입당 예배 일삼일이이구 십삼 년 십이월 이십구일이 입당 예배. 아, 요 숫자 여섯 개 괜찮다 이러면서 아, 그, 어, 영상으로 된 것은 이어폰 꽂으면 소리가 들렸었는데 영상으로 된 거 소리가 안 들려서 이제 오디오를 찾아가지고 듣고 어, 올려드리면서 어, 다시 그 자세히 듣는데 십 년 동안 제가 참 여러 번 들었어요. 왜냐면은 뭐 그 감람산의 시작부터 로마 복음화까지를 다 종합적으로 전체를 말씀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한 번에 시작부터 끝까지 말씀을 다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만 붙잡으면 완전히 어, 부족하면 응답을 어, 받는 거기 때문에 또 듣고 또 듣고 또, 또 듣고 어, 제가 중요할 때마다 이 메시지를 어, 듣는데 아니 처음 어제 들렸어요. 뭐가요? 저는 계속 그래 어, 두란노 운동 하려면 어, 진짜 어, 성령 충만 받는 기도 속에서 절대 것이 회복되는 거, 절대 시간표, 절대 제자, 그리고 어, top Remnant들이 실력 있는 Remnant들이 몰려올 수 있도록 어, top Remnant를 뽑고 어, 그들이 올 수 있도록 발판이 되라. Top Remnant. 이런 어, 단어들을 언약으로 잡으라는 메시지로 당연히 당연히 어, 제가 들었죠. 근데 <laughs> 어제 새벽에 듣, 들었더니 그 얘기가 아니고 진짜 영적 힘 얻으면 지금 계속 말씀하시는 요거 진짜 이거 이 성령 충만 성령 인도받기 위해서 진짜 이 기도 속으로 들어가서 영적 힘을 얻으면 절대 회복이 보이고 절대 시간표가 보이고 절대 제자 따로 인도받을 게 보이고 top Remnant 인도받을 게 보인다는 말이 어제 처음 들렸어요. 영적 힘을 진짜 얻으면 보인다. 아니 세상에. 그러니까 여러 번 들으란 말이 내 식대로 내 입장에서 자꾸 듣거든요. 하나님이 하신 소리가 정확하게 들려야 되기 때문에 여러 번 들어라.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 힘 얻으면 보인다고 하는 거니까. 근데 너무 어 이제 제가 이렇게 막 소름이 끼치게 가슴이 떨리게 어, 이 나이에 가슴 떨릴 일이 세상에 뭐가 있겠어요, 그죠? 그런데 아니 지금 학원복음화가 사도행전 십육 장으로 지금 왔거든요, 지난주에. 근데 강단 본문이 사도행전 십육 장으로 지금 어, 음? 하나님이 인도하시면서 캠프 메시지가 싹 다 사도행전 십육 장인 거예요. 이 그러면서 루디아의 이 만남과 이 역사가 완전히 이, 어, 입체적으로 아 진짜 이렇게 해서 전도운동이 본격적으로 어, 일어난 거구나. 진짜 이 루디아의 집에서부터 실제 이 만남이 시작되고 난 이후에 아 이렇게 해서 거기서 계속 전도운동이 일어난 거구나. 진짜 현장 지교회가 된 거구나. 이게 어, 너무너무 이렇게 입체적으로 정말 어, 보여져서 아, 너무 어, 소름이 끼칠 정도로 감사했고요. 아, 이 이제 우리가 결국 삼오늘은 또 포럼은 어, 이런 역사 일어났어요, 이런 응답 받았어요가 아니라 말씀을 따라 정말 기도를 하나님이 하게 하셨는데 하나님이 예비된, 하나님의 예비한 응답, 이거를 포럼이 제일 중요한데 요게 포럼의 기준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어디서요? 현장에서. 현장에 이거 어, 말씀을 따라 기도하면서 어디에 예비한 응답을 에, 본 것을 확인한 것을 포럼하냐면 현장에 예비된 하나님의 응답을 포럼하는 것. 아, 근데 하나님이 이번 주 아, 정말 일 주차인데 목사님이 밤을 새워 기도 제목을 찾다가 항상 찾는 전도학교에서 찾고 어, 주간 메시지에서 찾다가 캠프에 맞추어서 현장을 보는 이걸로 기도 제목을 주셨다는 게 막 소름이 끼치게 감사한 거죠.
정말. 아, 그리고 우리가 붙잡아야 될, 그러니까 이번 주 우리가 뭘 붙잡고 기도하면서 현장 분석하고 현장에서 마-, 중요한 만나야 될 사람들을 만나면서 어, 그들의 말을 통해서 그들이 잡혀있는 사상과 그 지역에 있는 우상의 현장을 보면서 구체적으로 장악하고 있는 흑암의 줄기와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보면서 꺾어야 실제적인 하나님의 어, 시간표들이 오는데, 아, 이, 어, 붙잡을 강단 메시지 따라 우리가 기도하는 건데, 강단 메시지가 현장 보는 문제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거 잡고 기도하면서 현장을 밟고 만나고 하는데 분석이 되는 지금 첫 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 이걸 붙잡고 우리가 현장에 기도하다가 나가는 너무나 정확한 이 하나님의 역사가 정말 너무나 가슴이 떨립니다. 한 사람, 예, 한 사람의 빛의 망대가, 한 사람이 기도로 빛의 망대를, 이 기도로, 이 기도와 할 수 있는 한 사람이 현장을 향해 빛의 망대를 만들 때 주는 영향, 시대의 재앙을 막는다. 아, 시대의 재앙을 막는 빛의 망대. 그 한 사람의 기도로 쌓은 빛의 망대가 교회를 살린다. 지금 교회가 문 닫고 있는 시대고 조롱받고 있는 시대인데 교회를 살린다. 한 사람 기도로 쌓는 빛의 망대가 후대를, 그 무엇으로도 바꿀 수 없는 우리 후대를 살리는 거다. 미래를 살리는 거죠. 제가 어제 그 영상을 어, 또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또 들으면서 어, 이제 그 저, 말씀을 정리하다 보니까 어, 어, 제가 어제 좀 더 어, 이렇게 좀 자세하게 안내를 좀 어, 확실하게 자꾸 해야 되는데 어, 못했어요. 오늘 새벽기도 마치면 이제 또 실제로 현장에 나가야 될 어, 사역자들을 단톡방을 만들고 어, 지금 우리가 지금 들어야 될 이런 영상들 우리가 실제로 들으면서 이번 주 우리가 해야 될 게 뭐죠? 첫째 주 어, 그대로만 하면 된다는데 그 그대로라는 게 뭐죠? 어, 이렇게 뭐 다 안내를 해주셨으니까 우리가 조금도 내 동기, 뭐 내 계획 어, 다 잊어버리고 다 내려놓고 이제 그대로만 하면 된다 그랬어요. 그죠? 첫 주, 이번 주 첫 주 캠프 준비 에, 뭐죠? 어, 사람 캠프, 사건 캠프, 현장 캠프 하면서 뭐 하는 거죠? 지역을 결정하고 어, 방향과 메시지를 어, 찾는 현장 분석. 아, 현장에 실제 어, 우리가 현장을 밟고 이제 이거는 어, 우리가 같이 기도회를 하고 사역자들이 어, 같이 영상을 보고 이제 개인적으로 우리가 있는 곳에서 오늘도 행복한 충분한 기도, 찬양하며 드리는 예배, 바울과 지금 실라가 그 매맞고 착고에 채워서 감옥에 던져졌는데 어김없이 거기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한 그 시간을, 충분한 그 시간을 우리가 현장에서 가지면서 어 이제 우리가 이제 그 함께 전도학교 시간에 어 함께 기도하고 함께 영상을 다시 또 보면서 현장을, 시간을 우리가 이미 정해놨잖아요. 전도학교라고. 어, 그 시간에도 현장 나가서 우리가 현장을 실제로 밟고 중요한 사람을 어, 만날 수 있는 사람을 만나면서 현장을 분석하면서 이번 주 우리가 이제 인도를 받죠. 그래서 지금 이번 주 어, 전도학교를 사, 사역자들이 부득불 올 수 없는 분들은 현장을 언제 어떻게 에, 가야 할지를 우리가 같이 또 포럼하고 인도받으면서 어, 음, 요 그대로 어, 캠프 어, 일정을 우리가 인도받으면 되겠습니다. 합심해서 우리가 삼십 초만 기도할까요? 정말 하나님, 어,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는 캠프 되게 하시고, 지금 이 전체 기도 제목 속에 우리 교회 기도 제목이기 때문에 전체 기, 기도 어, 제목 세 가지를 계속 기도하시면 되죠. 기도가 이제 터져 나와야 되죠. 기도가, 그죠? 진짜 이번 캠프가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는 캠프가 되게 해주시고, 어, 이 캠프가 성경적인 전도운동을 회복하는 새로운 시작이 되게 하시고, 캠프에 참여하는 모든 개인, 그러니까 현장을 함께 갈 수 있든 어, 못 가든 전교인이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참여하는 거죠, 캠프에.
어, 모든 개인 교회 현장에 다락방 전도운동의 새로운 전환점이 시작되게 하옵소서. 이 기도와 정말 캠프가 어, 캠프를 이해하게 하시고, 캠프 이해하면 그 이해한 만큼 응답이 다 오는 거니까요. 캠프를 이해하고 되어지는 캠프를 체험하고 실제 그런 캠프를 지속하는 지교회를 세우는 캠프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잠깐 그래서 이번 주 어, 강단 말씀을 잡고 우리가 어, 기도하다가 응답받게 하옵소서. 현장 보는 문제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삼십 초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세밀하게 성령으로 인도하시는데 이 캠프를 통해서 한 일 주차를 우리가 시작하는 이 시간표에 일 주차에 해야 될 것을 인도받을 것을 그대로 주신 그대로 우리가 순종하면서 인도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현장 보는 문제의 주인 되죠. 정말 우리가 내 식대로 내 방법대로 내 동기로 내 동기를 갖고 있으면 동기 안에서만 보인다고 했기 때문에 내 것 지금까지 했던 경험과 내 동기를 싹 다 내려놓고 하나님 정말 말씀을 따라서 기도하다가 하나님 현장에 하나님이 예비한 것을 볼 수 있도록 하나님 현장 보는 눈을 열어주시고 그 현장에 정확하게 예수가 그리스도이신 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니 이 복음의 말씀을 정확하게 전달하는 이 하나님 일 주차의 축복을 사람 캠프 교회 안에 정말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사람을 만나는 걸 통해서 또 사건을 통해서 현장을 실제 밟으면서 현장을 분석하는 한 주의 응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두란노 합심 기도하겠습니다. 선포 기도하고 같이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의 해방 주셨습니다. 사단 이긴 권세를 주셨습니다. 아멘.
그 복귀 기도를 못 고쳤고요. 지금 메일이 안 되는 상태여서 아마 내일쯤 해결될 것 같은데 안 바뀌고.
어, 어, 그런 거야. 어.